목사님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예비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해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며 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세밀한 인도하심을 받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들 또 무거운 짐들을 온전히 주께 맡겨드립니다. 주님이 인도해 주시고 목자가 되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12장 드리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2장 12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고 그들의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하며 불의의 값으로 불의를 당하며 낮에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기는 자들이니 정과 흠이라. 너희와 함께 연회할 때에 그들의 속임수로 즐기고 놀며 음심이 가득한 눈을 가지고 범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며 탐욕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자들이니 저주의 자식이라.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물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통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에게 자유를 준다 해도 자신들은 멸망의 종들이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라. 만일 그들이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저보다 더 심하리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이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에서 교회를 비방하는 이들에게, 이방인들이죠. 그들이 소아시아 이방의 지역에 흩어져 있기 때문에 그 교회를 비방하는 이방인들에게 너희의 선한 행실로 그들의 비방하는 것을 막아라 라고 권면했어요. 그리고 또 너희를 비방하고 공격할지라도 인내하라 라고 권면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후서에서는 이 거짓 가르침, 거짓 교사, 거짓 선생들에 대해서 매우 단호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서와는 분위기 자체가 매우 다르고요. 전서는 그냥 믿지 않는 자들의 어떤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공격과 비난에 대해서 다루고 있다고 한다면, 이 베드로후서는 거짓 가르침과 거짓 이단의 사상이 교회 안에 침투해 오는 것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그 거짓 교사와 그 거짓 가르침으로 성도를 미혹하는 자들에 대해서 매우 엄격하게 경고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들은 그들의 죄도 문제이지만 연약한 자들을 미혹하고 시험에 들게 만들고 믿음으로부터 떠나게 하기 때문에 이들에 대해서 매우 엄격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들의 실체를 세 가지로 보여줍니다. 첫 번째 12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 사람들은 본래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아서, 첫 번째 이들에 대한 비유를 들면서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짐승 같은 존재다 그랬습니다. 이들은 이제 결론이 서술어의 결론이 있죠. 잡혀 죽기 위하여 난 그랬어요. 이 말은 멸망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죠. 멸망받기 위하여 태어난 존재들, 그리고 짐승 같은 존재들이 바로 이들이에요. 사도가 왜 이렇게 과격한 표현을 썼을까요? 그들은 그들이 비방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하고 비방해요. 12절에 그들이 비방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도 모르고 비방해요. 그들은 멸망 가운데서 멸망을 당할 자들이에요. 그들은 불의의 삯으로 불의를 당하고 또 탐욕을 쫓아 행하는 자들이에요. 14절에 보니까 탐욕을 쫓아 행하는 자들이에요. 낮에도 술 취하는 것을 즐기는 사람들. 이것은 방탕함을 표현하는 거죠. 그들은 방탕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또 14절에 굳세지 못한 성도들을 미혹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니 이들은 그들이 행하는 행위가 얼마나 악한 행위인지 모르고 이런 짐승 같은 일을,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는 짐승 같은 일을 한다라는 것이지요. 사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도 힘든데 하물며 우리가 사탄의 도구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미혹하고 넘어뜨리고 시험에 들게 하는 것을 그 누가 기뻐하겠어요? 누구를 위해서 그런 일을 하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요? 자기의 정의감을 위한 일인가요? 아니면 형제와 지체를 미혹에 빠뜨리기 위함인가요? 그것은 사탄이 기뻐할 일이지 절대 하나님이 기뻐할 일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언어 생활을 하고 하루를 살아갈 때 교회의 덕을 세우고 성도들 연약한 자들을 믿음으로 세우고 견고하기 위해서 우리가 말을 하고 생각하고 행동해야지 다른 사람을 파괴하고 무너뜨리고 시험에 들게 하고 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말이죠. 그것을 사도는 이야기하면서 잡혀 죽기 위하여 난 이성 없는 짐승 같은 존재들이나 하는 짓이다 그랬어요. 두 번째, 사도는 성도를 미혹에 빠뜨리고 시험에 들게 하는 거짓 가르침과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느냐? 짐승보다 못한 존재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15절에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를 예를 들고 있습니다. 발람은 누구냐? 메소포타미아의 아주 유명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을 향하여 진군해 올 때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로 승승장구하고 오죠. 그러니까 모압의 왕인 발락이 이 이스라엘을 보면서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을 저주해 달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고 하나님이 저들을 보호하는데 어떻게 내가 저 사람들을 저주하느냐, 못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러나 나중에는 돈에 매수되어서 결국은 이스라엘 저주하기 위해서 가지만 축복하고 말죠. 그러나 나중에 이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는 악한 꾀를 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타락하게 만드는 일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바칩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죠. 돈에 매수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러 딱 나가는데 돈에 매수되어서 자신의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러 나갔는데 나귀가 그를 영적으로 꾸짖어요. 짐승이, 동물이 오히려 그를 꾸짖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미혹하고 악한 영향력을 끼치고 시험에 들게 하는 일이 보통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 보시기엔 뭐라고 말씀했느냐? 14절에는 보니까 저주의 자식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15절 16절에는 짐승보다 못한 일이다. 오죽하면 짐승에게 꾸지람을 듣겠는가 라고 말씀하고 있죠. 무서운 일이에요. 또 계속해서 17절에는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그랬어요. 그들의 실체를 이야기하면서 물 없는 샘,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에 비유했습니다.
이것은 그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우리에게 만족을 줄 만한 것이 없다는 것이죠. 뭔가 있을 것 같지만 금세 사라지는 광풍처럼 그냥 아무것도 없는 존재들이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들에게는 캄캄한 어둠의 심판이 예비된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그들은 허탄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에게, 허탄한 사람들에게 미혹되지 말 것을 18절에는 말씀해요. 그들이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그릇되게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의 정욕 중에서 유혹하는도다. 그들은 겨우 피한 자들이다 라는 말씀은 연약한 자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들은 거짓으로 연약한 성도들을 미혹하는 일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들에 대해서 <clears throat> 사도 베드로는 어떻게 평가하고 있느냐? 이들은 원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이었다. 누가요? 거짓 교사들이. 거짓 가르침으로 성도를 미혹에 빠뜨리고 넘어지게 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뭔가 어떤 거듭났다가 타락한 존재들이 아니라 그들의 행위를 보았을 때 그들은 원래 거듭나지 못했던 존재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들이 이전에 예수 믿기 전에 그 더러운 상태로 그들이 돌아간 것을 보니 그들은 처음부터 거듭나지 못한 존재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21절에 보니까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그들에게 나으니라. 참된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했습니다. 이들이 진정으로 구원받지 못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의에 대한 참된 지식을 처음부터 갖지 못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의 행위를 보았을 때 다시 더러운 옛 행위로 돌아간 것을 보니 그들은 거듭나지도 못한 존재들이었고 처음부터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 존재들이었다라는 것이지요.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미혹되어서 잘못된 길로 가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노아 시대를 예를 들었어요.
그 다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시대를 예를 들었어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미혹에 빠지고 넘어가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은 깨어서 의를 쫓고 거룩을 쫓고 말씀만 쫓아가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말세의 지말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거짓 교사와 거짓 가르침들이, 세상의 속임과 세상의 철학들이 우리를 미혹합니다. 주님 깨어서 분별하게 하시고 진리 안에 거하는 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통 충만케 하심이 오늘도 어떤 미혹도 어떤 유혹도 물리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